자, 어디까지 했더라? 그때 내가, 어제 내가 아마 오니교부인가? 오니교부까지 잡았던 것 같아. 근데 오니교부가 생각보다 막 그렇게 센 친구가 아니더라고. 할만했어. 굉장히 할만했어. 예. 촉촉촉촉촉. 화면 잠깐. 알아. 얍. 얘네 뭐하냐? 얘네 뭐냐? 아줌마 일어나봐.
何をしている。
어?
ああ、あなたですか。
아, 예.
竜害の調べのため、仏師殿が吐いた血の塊をいただいていたのです。
네네. 아, 예.
血の塊。
치노카타마.
はい。咳とともに出たもので す。
야, 그러면 지금, 아, 맞다.
血の色がわずかによどんでいるような。しかし、これだけでは定かには。
できることは
아, 나 때문에.
竜害にかかった者が吐いた血の塊。
가쁜새 맞아. 예.
それがもっとあれば、より詳しい調べをできます。
뭐지?
竜害にかかった者がいれば当たってみよう。
왜 안 바뀌었지? 카테고리가?
お願いします。
깍두기 일 제대로 안 하네. 표주박의 씨앗을 건넨다. 없네요.
では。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좀 설명을 해주자면 그거야. 내가 뒤지면 뒤질수록 NPC들이 아파요. NPC들이 아파. NPC들이 아파가지고 저렇게 지금 저 여성분이, 아니야, 눌렀어. 약사거든? 약사야. 약사라서 이 친구를 봐주고 있습니다. 예. 괜찮니? 야, 뒤지면 뒤질수록 아프대요. <laughs> 씨발.
お前さん、 金が戻っ てきたような。
NPC들 뒤져 하나씩 그러면. 예, 뒤진다는 것 같아.
ちっとは忍びらしくなってきたように見 えとっておき な。
그래서 당신은 누군데 이런 기괴한 불상을 조각하고 있습니까? 뭐야 이거. 닌자 기술 스킬을 습득할 수 있게 된다. 사무라이는 흉내낼 수 없다.
これは。
고래와.
忍びの技じゃ。
근데 얘는 이 나이 지긋하게 넘어갈 때까지 닌자 기술도 안 배운 거야?
侍 には真 似できん忍びの戦う術が書いてある。
존나 웃기는 새끼네.
うん。
두 번만 뒤졌으면 좋겠다.
ああ、どうするかはお前さん次第よ。戦う 術など忍びだけでもあるまいて。
전투술은 닌자만 있는 것이 아니니. 아, 나랑 그러니까 관련 있는 친구가 점점 <laughs> 나 설명 너무 못한다고? 아프다. 아, <laughs> 야, 필요한 설명은 다 했어. <laughs> 주인공이 죽었다가 부활할 때마다 주인공과 뭔가 저렇답니다. 예, 채팅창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채팅창에 빠르게 넘어가는 것도 아니니. 난 설명 잘함. 완벽한 설명이었어. 씨발, 뭔데? <laughs> 여기 다리 없었냐 원래? 시작부터 낙사로 시작하네. 스킬 습득 메뉴가 해금되었습니다. EB의 스킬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방금 뭐였지? 뭐 아무튼 선풍배기, 뭐 간파하기, 닌자의 체술 간파하기를 습득한다. 적의 찌르기 공격을 간파해 체간에 큰 데미지를 주는 닌자 체술. 그래, 체간에 데미지를 주는 게 훨씬 나아. 이거 하나 찍고요. 선풍배기를 습득한다. 회전하며 주변을 베는 유파 기술. 회전에 기세가 붙은 날카로운 참격은 다수의 적을 휘말리게 하며 적이 가드 중이어도 데미지를 준다. 아, 그럼 이거 하나 배워볼까? 이거 하고 미끄러지기, 기척 죽이기, 뭐 공중 튕겨내기. 이거 필요하다. 자, 나 하나 남았는데? 그럼 이거 하나 찍고 가보자. 한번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 클릭을 누르면서 유파기술? 그래. 에? 이건 찌르기인데? 이런 식으로 임의의 유파기술을 한 개 장비할 수 있다고. 한 개? 아, 이런 식으로? 그럼 이걸 어떻게 쓰는데? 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클릭을 먼저 누르고 이렇게 써주면, 클릭 누르면은 유파 기술이 나가네요. 야, 근데 멋있다. 좋구만. 어디까지 진행했는지 한번 기억을 좀 더듬어 볼까? 비불과 마주 앉는다. 여기서 불상 건너기에서 여기가 아니라 성 정문까지 갔었습니다. 성 정문까지 가서 땅을 기는 도마뱀, 땅을 기는 도마뱀 등은 플레이어를 눈치챈 상태에서도 낙하 인사를 할 수 있다. 뭐라는 거야? 축축축축. 선풍배기 재밌어. 한번 써보자 나중에. 문 열어볼까? 여기 오니교부 잡았던 데죠. 예. Easy clap. 짜. 아, 근데 세키로가 이게 달리기가 진짜 준내 빨. 시작부터 왜 그래? 하지마. 예.
아, 달리기가 진짜 빠른 것 같아. 뭐 달리기가 속도가 이래. 저기 또, 아씨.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점프. 여기 아까 있었죠? 개가 있었는데 개가 많네. 낙하 인살 한번 떨어뜨려서 죽여주고 이 친구들을 잡아볼까? 바로 인살 들어가고. 들어와. 널 패링으로 잡겠다. 뭐야 얘. 니가 왜 와? 하하! 이지. 자, 저 새끼들 어떻게 잡지? 일단 아이템 내놔봐. 도자기 파편. 야, 이거 한번 써볼까? 도자기 파편? 이거를 던지면은 소리가 나면서 쟤네가 당황을 한대. 다가 뭐지? 아! 아! 아이 씨발, 거기가 왜 떠! 아이 씨발, 걸렸네. <laughs> 죽어. <laughs> 암살은 무슨, 아, 야야, 연속 공격을 뭘 그렇게 하냐? 어휴, 깜짝아. 잡몹들이 연속 공격을 막 하고 엇박으로 때리고 지랄이야 아주. 야, 뭐야 넌. 뭐냐고. 어? 가시고. 아우, 인살 좋아. 휘자 올라가고. 좀 지붕으로 다녀보자. 야, 저기 돼지 있다, 돼지. 저 돼지는 어떻게 잡지? 하고 여기서 여기로 못 올라가냐? 못 올라가네? 여기 왜 못 올라가? 아니 씨발, 저걸 못 올라가면 안... 아, 개새끼. 암살은 내 적성이랑 안 맞는다. 덤벼 이 새끼들아. 잘 가라. 이 친구를 인살로 넣고 시야 수준? <laughs> 내놔. 절로 가서 올라가고 싶은데 저기가 안 올라가지네 아예.
오야, 막히는 거야, 얘? 막히는 건가? 아! 와! Wow! Wow, man! 돼지가 두 마리! 너무해! 진짜로. 체간! 내 체간 다 깎인다! 야야야야야야야! 아이씨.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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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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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방을 찍지 마세요! 아이고! 돼지 두 마리는 좀 빡세다! 한 놈씩. 어! 미친 거사! 와! 아니, 악! 아씨. 떠! 떠! 아이, 씨바! 야, 튀어서. 올라가자. 올라가지고. 아씨. 절로 갈까? 여기 못 가냐? 아씨. 아, 저기로 올라가자. 야, 훔쳐들어.
本当にあれを
전투 소리가 때문에 안 들리는데
仕方なかろう。
어쩔 수 없겠지. 아시나는 현재 존망의 위기. 물불 가릴 때가 아니잖아.
どうでもでな。じゃが、
뭐지? 기다려봐. 풀어줄게.
こんな風では巻き込まれち まうぞ。
에이, 제대로 해라, 제대로. 그런 식으로 했다가 말려들고 말 거야.
味方の別などなかろうてな。
뭔데? 잠깐만. 뭐야? 나 지금 후원 받은 지 하도 오래돼가지고 저게 뒤로 넘어가나 본데? 왜 나만 보여? 아, 여기 있다. 야, 뭐야? 음? 음. 굳이 저렇게 비교를 해주는 이유가 뭐야? <laughs> 이런 씨. 조용히 해! 난 저렇게 못해! 개빡치네! <laughs> 아니야. 아닙니다. 저 너무 고였어. 에. 너무 고였잖아. 원래? 아예, 근데 얘가 패링이 되는 애야? 아이고. 아야야! 아씨, 제발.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다! 그래. 저걸 참고해서. 씨발! 씨발, 걸렸다. 서. 오케이! 이제 한 새끼는 문제가 안 되지. 떠! 아, 씨. 근데 얘는, 진짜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아, 씨. 치가 다 깎였어. 그만하이소. 어이구. 그만할게. 아, 됐다. 깔끔하게 됐어. 슈슉, 슈슉. 가고. 데잉뱅뱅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인사 늦었네. 저쪽한테 가서, 이 새끼를 먼저 일단. 이게 왜 안 들어가는데? 어이씨. 깔끔해. 조용히 해. <laughs> 깔끔하게 인살 들어간 거면 된 거죠. 예. 씨발, 본성. 본성이요? 갑자기? 개뜬금없이 이렇게? 너무 갑작스러운데? 일단 저 새끼를 암살을 하자. 가라. 안 와요. 난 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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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시죠? 어이, 누구시죠? 갑자기 보스가? 어이, 잠깐만! 야, 표주박도 없어. 표주박 없어! 어! 이거 패링 돼? 야! 아! 뭐하는 애야, 얘? 기다려봐. 아파, 아파, 아파. 깨자마자 때리는 게 어딨냐. 되긴 하는구나. 체간에 싸워보자, 그러면. 체간 쌓이지도 않아, 얘. 거의. 방금 패링 타이밍 완벽했잖아요! 완벽한 패링이었는데. <laughs> 씨발. 진짜, 아. 반 패링 완벽했다고. 뭐야, 이게. 아, Unseen Aid? 뭐야, 이게? 일단 귀불과 마주 않고요. 아씨. 그럼 쟤를 잡으면 이제 수족을 할 수 있는 건가? 사망 상실로 인해 돈과 스킬 경험치를 잃었지만, 아, 명조가 어딨지? 명조 확률 12%. <laughs> 미친. 저런 식으로.
아, 이 시작부터. 총탄도 튕겨내는 개쩌는 닌자. 여러분, 닌자 하세요. 예. 왜? 명조가 원래 일찍 뜨나? 아, 그러면 지금 명조가 발동이 됐으니까 뜬 거겠구나. 게임할 때마다 느끼지만 난 진짜 참 운빨이 없어. 운빨이 참 없어. 그리고 누가 날 발견했지? 아, 맞다. 여기 개 있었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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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한 잔. 얘 죽으면 죽을수록 또 쌓이나봐. 운빨 수준 올라가고. 아, 씨, 진짜 개자식아. 와봐. 너 내가 멋있게 죽여주겠어. 가뿐하군. 가뿐하진 않아. 아파. 제가 안아요. 아, 씨, 맞게 했어야 되는데. 톡, 톡. 가시고요. 용에 걸린 NPC가 많아지면 명중, 아, 그래? 아, 얘 총 쏘지? 가주시고요. 여기, 아, 이런 수풀 같은 걸 활용을 좀 해야겠다. 내가 숲을 활용할 생각을 전혀 못 해봤네. 아이템 thank you. 아까 도편이 있었죠? 얘 말고 또 어디 있지? 나 드론 보고 싶어. 이 새끼 먼저 죽이자. 이 새끼 먼저 인사를 넣고, 그 다음에 이쪽 옆쪽으로 빠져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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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그냥 쟤한테 싸우면서 아까 그 뭐냐, 불소? 그 새끼랑 싸울 수 없어. 아니면 저 새끼를 아싸리 무시하고 갈까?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뭐 올라가지 않았나? 쟤를 무시를 하자 그러면. 누가 따라오네요? 그럼 죽여줍시다. 예, 어딜 따라와? 따라오지 마. 가서 이 친구를 조져. 어차피 훔쳐 들었잖아. 그거 하고, 그리고 얘네가 얘기하던 게 불소였나봐. 저걸 진짜 전투에서 쓰실 겁니까? 막 이러는 거 보니까. 쟤한테는 인살 한 번을 못 넣고 시작하나?
아니, 저거 에바야, 진짜로. 너무 세. 아, 씨. 아! 또! 또! 와우, 맨. 표시는 해주자, 솔직히 양심적으로. 노가드 되는 거는. 아, 체간 깎이는 거 봐, 미친! 아니, 그걸 왜 써? 와, 씨. 어! 차라리 달리면서 이 새끼를 해. 너도 달리냐, 이 미친 거사? 제발! 아, 씨. 아! 어! 아! 표주박 없어! 야, 뭐야, 뭔데, 무슨 일이야, 이게! 아이, 진짜. 벽에다가 그냥 몰아놓고 사람을 때리네. 일어나. 사약 하나 먹고 달리자. 저거 어떻게 지형지물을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아, 불소 너무 세. 타이밍 개떡같이 잡네, 진짜. 아, 디아블로스 같아, 씨. 어, 흑각디아 같아, 흑각디아, 씨. 어! 씨발 새끼야. 와, 존나 세다. 야, 씨. 어떻게 깨냐, 저거? <laughs> 미친. 하, 존나 세. <laughs> 어떻게 이겨? 응? 이거 총알 튕겨내도 체간 좀 쌓였으면 좋겠다. 돈 내놔. 방금 돈 다 잃어서 돈 없어. 돈 내놔. 얘는 근데 저쪽은 애초에 무시하고 가도 되는 거 아닌가 봐. 십새끼. 죽이고. 개들이 자꾸 오는데. 뭐야, 뒤에. 아니, 뒤에 이렇게 있었다고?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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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아파요! 무시하고 가자. 저들 다 잡으면은 답이 없어. 죽일 뻔했네. 아, 어디든 개새끼들은 문제예요, 아주. 다크소울 때부터 문제였어, 쟤네는.
야야, 졸래 달려서 가자. 준내 달려. 여기서 이 새끼만 잡자. 창제비 잡아주고. 아이, 10세야! 아! 야, 뒤져! 결국 표주박 하나야. 씨발. 개새끼 진짜. 진짜 개새끼였어 방금 저건. 개여서 개새끼라고 했을 뿐 아무런 의미 없습니다. 죽여줘 불소야! 다 죽여버려! 잘했어! 이제 나를 죽이지 말고. 아! 패링 타이밍 개딱가네 진짜. 선생님! <laughs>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마셔. 어! 어! 와! 와! 씨발. 아, 진짜 패링. 아, 이거 패링 문제가 아닌데? 뭐가 문제지? 저 친구를 어떻게 잡아야 되지, 진짜? 단순히 내 손이 강해지는 방법밖에 없나?